무가 요즘 제철이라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좀 큰 거를 하나 사가지고 큰 거를 하나 샀어요. 묵직해요. 바람도 안 들었고. 절반을 잘랐어요. 절반을 잘라서 거기에서 이렇게 등분을 나눠봤습니다. 그 지금 절반을 잘라가지고 다섯 등분이 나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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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삼 등분해서 절반이요. 한 이거 네 개만 써보려고 합니다. 무조림이요. 네 개요. 이렇게 해서 이 네 쪽만 좀 넣어보려고요. 대파 한 개를 어슷썰기로 썰었어요. 어, 끓이고 거의 나중에 넣어줄 겁니다. 파 넣고 푹 끓여서 상에 낼 겁니다. 무가 푹 익어서 파 하나 정도를 어슷썰기로 넣어서 푹 끓인 다음에 끝 마치겠습니다. 무가 다 익어서 불을 껐어요. 음, 물이 좀 많이 줄어들었네요. 완성되었습니다. 장미꽃이 시들어서 이렇게 모양을 내봤습니다.